겨울에 다 쓰셨어요.
어, 저는 인테리어 소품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전시용 아닌데 여기 고객분이 보일러도 교체해보고 난로도 한번 놔보고 그랬는데 막 보일러 틀고 난로 틀고 하니까 실내 온도만 건조해지고 우풍은 우풍대로 방마다 다 있고 그래서 목감기를 달고 사셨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소장입니다. 어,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늘상 저희가 아파트, 빌라 주택 뭐 이런 도시에서만 샤시 창호 공사하는 그런 영상들을 항상 담아 드려봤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산과 들, 뭐 논, 밭 다 있습니다. 바다 빼놓고 다 있네요. 네, 이런 서울 인근, 그렇게 뭐 서울에서 멀지 않은 어, 여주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한옥집, 저기 목조주택, 농막주택, 뭐 다양하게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 시골 같은 어, 그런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를 오랜 시간 시청을 하셨던 분이고 저한테 의뢰를 주셔서 오늘 창호 공사를 하러 왔는데요. 우리가 이런 분위기를 보면 누구나 다 한 번쯤은 은퇴를 했을 때 조용한데 산과 들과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도심에서 다소 멀지 않은 그림 같은 집을 짓고 나중에 노년에 포근하게 그리고 정말 따뜻하게 노후를 보내야지 하는 그런 상상들을 한 번씩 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상상이 아니라 요즘 또 젊은 친구들이 그걸 미리 준비하시는 그런 분들도 제가 본 적이 있고요. 여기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도권에서 평생 일을 하시다가 그리고 이제 계속 준비를 하셨어요. 이제 은퇴 후에 뭐 아예 그냥 주거지를 옮겨서 이쪽으로 사시는 분, 또는 별장이죠. 뭐 주말에나 가족들과 같이 하루 이틀 정도 묵을 수 있는 어 정말 마당에서 바베큐도 해먹고 정말 즐거운 시간을 잠깐이라도 보낼 수 있는 그런 별장 목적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제 노후에 열심히 일했잖아요. 우리 젊었을 때. 근데 노후에 은퇴했을 때 정말 이런 자연 속에서 내가 진짜 그림 같은 집을 짓고 노후에 정말 안전하고 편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지내고 싶은 목적으로 오셨는데 정말 아뿔싸 여러분, 너무 추워요. 정말 추워도 너무 추워. 이런 자연이 좋아서 이주를 하게 됐는데 노후의 이 생활들이 어떻습니까? 좀 암울하지 않겠습니까? 너무 추워요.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이 건축주분이 저한테 했던 그런 내용들이에요. 노후에 이렇게 좀 안락하게 보내고 싶은 욕심으로 했는데 막상 한 해 두 해 겨울을 나다 보니까 추워도 너무 추운 거예요. 어떠세요, 여러분? 지금은 뭐 계절이 좋아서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겨울 되면 추워도 너무 추운 거예요. 그러면 어, 여기 건축주분이 보일러도 일 등급 창으로 교체해 보시고 또 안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목난로가 거실의 한가운데 덩그러니 있습니다. 그럼 겨울에 화목난로를 막 장작을 떼죠. 활활 불이, 불이 붙어 있을 때만 그 근처만 조금 따뜻할 뿐이지 이게 막 공기가 차요. 우풍이 심해서 화목난로 피우지요, 건조하죠. 그러니까 겨울 내내 목감기로 아주 고생을 하셨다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결국엔 근본적인 게 창호 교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건축주분이 직업이 지금 은퇴를 하셨지만 목수일을 평생 하셨던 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단열을 하기 위한 어느 정도의 지리를 빼드리고 그 후의 작업은 건축주분이 직접 어, 내부 단열을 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아, 아까 제가 속상해서 이거 던졌는데 다시 주실게요. 얼마나 속이 상해요 정말. 그렇잖아요 감독님. 네. 한 번 더 던져야 아뿔싸. 너무 추워요 진짜. 추워도 너무 춥습니다. 자, 감독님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안에 들어가 보시면 거실에 화목난로가 덩그러니 있습니다. 난로를 피면 또 건조해서 또 뭐 목감기도 빠, 뭐 그러니까 화목난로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네, 오해는 하지 마세요. 요즘 뭐 화목난로 잘 나오는데 정말 잘 나옵니다. 여기 이제 살고 계신 건축주분이 그런 거를 이제 몇 해 겨울을 나면서 경험했던 거, 그런 걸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불 떼면 막 주변에는 뜨거워 후끈후끈한데 방 열고 들어가면 냉기가, 우풍이 너무 심해서 또 난로 때문에 또 건조해지죠. 수분이 다 이제 건조가 되니까 목감기를 달고 사셨대요. 외부는 이것만 해도 충분하다 이 뜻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깨끗하고, 그리고 이것도 원래 없었던 창인데 일단 외부는 그냥 놔두고, 그래서 내부 창들을 이 외부 창이 없어도 견딜 만한, 아, 우리가 확장했을 때 쓴 확장형 이중창, 비바람 태풍, 뭐 소나기 다 맞아도 충분히 견딜 만한 그런 확장형 이중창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예창이 있으면 확실히 효과가 있겠지만 없어도 실내가 이렇게 춥지 않은 그 정도의 일 등급 케이씨씨 이사이 확장 이중창으로 제가 설계를 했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와서 한번 보실게요 감독님. 여기는 또 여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중문으로 넣을까를 고민을 많이 하셨었어요. 여기 건축주분하고 여기를 삼연동으로 놓을까. 원래는 기존에 목창으로 돼 있었죠. 문지방이라 그랬죠, 우리 옛날에 어른들 문지방. 나무로 이렇게 짜져 있는 그런 틀이었는데 이거를 삼연동으로 좀 할까도 고민을 하다가 건축주분께서 어떤 방법이 낫냐, 뭐 자기의 의견보다 제 의견을 따르겠다 해주셔서 제가 이제 여기 샤시문을 달았어요. 아파트 같은 경우면 나가면 또 엘리베이터가 있고 앞집이 있고 양쪽이 막혀 있고 뭐 이렇기 때문에, 근데 이런 농가주택, 주택들, 뭐 이런 뭐 한옥들 이런 것들은 문 열면 바로 바깥에 해당하기 때문에 굉장히 단열이 취약해요. 그리고 사-, 중문하면 삼분의 이 절이 열리는 그런 좀 장점이 있죠. 개방감이 넓어서. 근데 여기 이거는 지금 사이즈 자체가 어, 천육백이 나와요. 예를 들면 이게 천삼백이나 절반 사이즈로 해서 반만 열린다, 근데 좀 폭이 좁다, 이런 거는 뭐 어떤 방식으로든 뭐 중문을 제가 추천을 해드렸겠지만 충분히 개방감이 있습니다. 천육백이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열에 좋은 유리로 창호로 제가 일부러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또 보기 좋게 유리를 일반 유리 안 넣고 제가 아쿠아 유리로 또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요거는 창호예요. 단열 좋은 거는 뭐 중문, 목문, 뭐 삼연동 뭐 다 이게 용도에 맞는 거긴 하지만 가장 단열이 좋다는 거. 네, 그거 그래서 요거를 제가 샤시 창호로 넣어드렸어요.
창으로 넣은 거는 어쨌든 단열을 여기는 몰빵을 했다.
네, 맞아요. 아까 제가 오프닝에 말씀드린 것처럼 추워도 너무 추워. 그래서 진짜 이 집은 단열, 네, 단열 위주로. 그리고 안에 들어오시면 왜 단열 위주로 공사했는지를 제가 전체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쐐기로 이렇게 가시공을 해놨어요. 이 부분은 우리가 삼각 픽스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아무짝에도 쓸모도 없고 사실 우리가 픽스로 넣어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여긴 단열 기능성이기 때문에 여기는 우리가 통바로 막고 뒤에는 어떤 방식으로든 우리가 막아가지고 한 사십 밀리미터 정도를 드렸어요. 왜 이걸 드렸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축주분이 목수 전문가세요. 목수 출신.
네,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그래서 지금 요거를 본인이 셀프로 여기다가 어, 열반사 온도리 붙이고 상 걸어서 석고보드 붙이고 이런 과정들을 너무 잘 아시는 분이라서 단열 작업할 수 있게끔만 이렇게 빼줘라 이렇게 오더를 하셔가지고 우리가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빼드렸습니다. 아, 여기 뭐 멀쩡해 보이는데 왜 굳이 여기다 단열을 이렇게 빡시게 하나. 근데 이쪽 방 한번 보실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물론 골조가 넓어요. 하지만 지금 신축 같은 경우는 골조가 있고 단열이 돼 있어요. 근데 여기 맨 벽이에요. 단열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차죠. 예, 굉장히 찹니다. 이런 집들은 막상 열어보니까 맨 골조 그대로예요. 건축주분께서 어느 정도 이걸 아시고 최소한 여기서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를 단열을 본인이 직접 하시겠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리를 사십 밀리미터 정도 빼서 어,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감독님, 우리 촬영할 때 방들 보면 그래도 여기에 이렇게 뭔가 단열재가 조금씩은 들어있어요. 네. 보통 이제 이백사십 정도 나와요. 아파트랑 비슷해요. 보통 골조 같은 경우는 백에서 백오십 사이 나오고 그 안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단열이 돼 있거든요. 안에 석고보드가 돼 있고, 그러면 손 닿는 부분만큼은 그렇게 차진 않죠. 여기는 정말 춥대요. 그래서 여기 단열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단열 지리를 이만큼 사십 밀리미터에서 오십 밀리미터를 빼드린다는 점. 만약 이분은 목수 출신이기 때문에 본인이 하시지만 나는 내 손으로 직접 못하는데 본인이 못하시더라도 우리 담당 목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건 이렇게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점. 이분은 뭐 처음에 제가 상담 왔는데 그러시더라고요. 한 사십, 오십 밀리미터 빼주세요. 아, 그래요? 그 마감은 어떻게 될까요? 아니, 내가 알아서 할게요. 우리는 이제 의욕이 앞서시는 고객님들이 계세요. 아니, 내가 알아서. 근데 우리는 걱정되죠. 아, 이거 돈 주고 좋은 샤시를 정말 시공을 잘 해놨는데 이거 마감 잘못하면 우리도 속 상하거든요, 사실. 걱정도 되고 우려도 되고 하는데 막 상담하고 나는데 목수 출신이요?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내가 평생 목공일 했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그냥 네 <laughs> 빼드리겠습니다. <laughs> 유튜브를 오랜 시간 시청을 하시고 저랑 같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어, 조금이라도 현재 전문가시고 그리고 또 한참 지금 힘 있는 또 나이도 젊고 하니까 나보다 더 꼼꼼하게 잘 할 거라는 뭐 그런 판단에 저한테 맡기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원래 다 하셨었대요. 본인이 현역에 있을 때 뭐 창호 이런 것도 다 하셨는데 너무 잘 아셔서 제가 사실 좀 긴장이 되기도 해요. 여기는 다 됐네요. 여기 우레탄 폼이 여기 이렇게 두꺼운데요. 외부 골조와 내부 골조가 좀 층이 있어요. 벽돌을 이렇게 쌓는 과정에서 내부는, 외부는 벽돌 층이 조금 좁고 내부는 기존의 개구부 층이 조금 넓기 때문에 저렇게 우레탄 폼이 좀 두껍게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되려 제가 볼 땐 다행이에요. 훨씬 더 우레탄 폼을 많이 어, 쏨으로써 어차피 여기 또 스티로폴 대고 단열 작업을 하기 때문에 단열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부분들 지금도 여기도 한 삼십 밀리미터 드렸는데 요것도 건축주분이 직접 단열을 하신다는 거. 여기 보시면 확 티나잖아요. 한 사십 밀리미터 정도 뺐어요. 여기를 다 단열로 감싸신다고 하더라고요. 안방 한번 보실게요.
네, 안방도 여기 고객님께서 투명을 원하셨어요. 문 열면 바로 산이 보이고 뭐 논, 밭, 들이 다 보이는데 여기 좁은 그 농로가 의외로 차 통행량이 많아서 그래서 좀 불편할 것 같다. 그래서 저기 미스트 적용했고요. 외부는 어, 투명 이렇게 그린 로이 적용해서 네, 투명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단열, 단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하셔서 단열 간봉, 네, 단열 간봉 다 넣습니다. 저는 뭐 원하시면 다 해드릴 수는 있어요. 큰 부담 없습니다. 뭐 금액 차이가 크게 안 나니까요. 이분은 뭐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를 충분히 시청을 하시고 여러 유튜브에 홍보하는 업체들을 공부하시고 그래서 이제 저희랑 계약을 하시게 됐는데, 그래서 야, 나는 단열 간봉 넣어줘 라고 얘기를 하셔서 단열 간봉 넣습니다. 단열 간봉 로이 아르곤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여기 주방인데요. 어, 주방도 요번에 이제 뭐 단열 공사하고 본인이 직접 타일 공사를 새로 뭐 하신다고 하셔서 타일을 붙일 수 있게끔 한 약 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안으로 들여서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도 이제 주방에서 다용도실 나가는 터닝도어인데요. 기존에 나무 틀로 그렇게 돼 있었는데 여기도 뭐 우풍이 장난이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터닝도어로 저희가 넣어드렸습니다. 어, 여기는 다용도실이기 때문에 외부에 지저분한 것들 노출이 안 되게끔 이렇게 미스트 처리했고요. 아, 여기 요거는 전시용이 아닙니다. 전시용 같은데요. 전시용이 아닙니다. 겨울에 다 쓰셨어요.
어, 저는 인테리어 소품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전시용 아닌데 이 난로가 잘못됐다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우리 또 난로 고수님들한테 또 혼날 수도 있으니까. 여기 고객분이 보일러도 교체해보고 난로도 한번 놔보고 그랬는데 막 보일러 틀고 난로 틀고 하니까 실내 온도만 건조해지고 우풍은 우풍대로 방마다 다 있고 그래서 목감기를 달고 사셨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 어떤 뭐 방법의 문제겠죠. 이 난로의 문제가 아니라 창호 교체를 해야 된다는 거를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배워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창호 교체를 하고 진짜 정말 기회 되면 한 일 년 후에라도 겨울 한번 지내고 나서 티비 보면 그거 있잖아요. 나중에 한번 찾아가서 뭐 근황 올림픽이라 그러나요?
예.
네, 근황 올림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수 하우징의 근황 올림픽 어때요? 감독님 괜찮죠?
예.
네, 추후에 창호백화점 근황 올림픽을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을 것 같은데. 은퇴하시고 여기 내려오셔서 자리 잡으신 지가 오래 안 되셨다는데 한 겨울 한 두 번 지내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샤시 교체했을 때 체감이 어떤지 그것도 나중에 근황 올림픽을 통해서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네, 여기도 타일 붙일 수 있게 안으로 좀 들여서 어, 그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보통 여기에 이삼십 와이드빌 이중창을 넣어도 되는데 어, 외부에 어, 뭔가 차단해주는 뭐 발코니 창이라든지 외부 어떤 벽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바로 또 보이는 데처럼 바로 산이에요. 창이 작은데도 불구하고 제가 확장의 이중창을 넣어드렸습니다. 특이사항이라 그러면 여기는 거실인데 미스트로 하면 좀 너무 답답하니까 앞에 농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블라인드 처리하시겠다. 그래서 여기는 보이는 유리로 했고요. 그리고 이쪽도 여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여기도 보이는 쪽으로 했어요. 이 뒤에 한옥 건물이 한지 한 채가 있는데 이 뒤 분위기가 겨울에 눈 오고 하면은 이걸 보면서 힐링을 하신다고 하셔서 여기는 미스트 처리 안 했습니다. 유리 종류라든지 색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필요에 따라서 변경이 가능하고 쓰시기 나름이기 때문에 상담할 때 짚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요 세대의 특이사항이라고 하면 내부 단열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어느 집이든 마찬가지겠죠. 샤시 교체하는 이유가 뭐 누수도 있고 다, 어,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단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은퇴하고 주택을 장만해서 노후를 정말 안락하게 보내시려고 했는데 많이 실망을 하셨는데 그래도 창호 교체를 함으로써 많이 개선이 되길 어, 저도 바라고요. 우리가 오늘 공사하고 끝이 아니라 아까 말 나온 것처럼 정말 창호백화점의 근황올림픽이라는 걸 저희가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공사한 세대들 다시 되돌아보면서 고객님들하고 만나서 어떤 점이 어떻게 개선이 됐고 어떤 게 좋아졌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근황올림픽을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요 세대는 내부 단열 마감이 다 되면 한번 방문을 드릴 계획이고, 또 추후에 겨울 지나고 나서 아니면 겨울 한참 추운 한 겨울에 시간이 되면 우리가 근황올림픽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어떠세요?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오늘 필수는 몇 일 안 되지만 이걸로 계기로 단열에 많이 개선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현장에서도 또 즐거운 영상, 어, 재밌는 영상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따뜻해야 될 텐데.